그 엠지 세대들에게 온라인 공간은요, 가까운 사람에게 사랑과 인정을 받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요, 좌절을 경험하고. 안녕하세요. 영교시 부모의 김성곤 교수입니다. 여러분, 북촌, 용산, 송리단길, 성수동, 도산공원, 망원동, 연희동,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어떤 생각들을 하고 계십니까? 자, 지금 말씀드린 곳들은요, 엠지 세대들에게 인기가 많은 서울 hot place라고 합니다. 주말에는 지방에서 올라오는 것은 물론 초등학생부터 젊은 층, 노년층까지 이곳을 찾느라 상점에는요, 웨이팅을 하는 사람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그 성수동에는 다양한 팝업 스토어 방문을 위해 줄을 서는 이들과 맛집이나 카페에 들어가기 위해 줄을 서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뭐 개인적인 취향을 존중 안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만, 유독 우리나라에서는 어디가 좋다더라, 거기는 가줘야 폼 좀 나지 하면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는, 한마디로 군중심리가 있다는 거죠. 아이들이 매일 보는 인스타에는 이른바 현업 마케터들이 강력하게 추천한다는 핫플이 올라오고요. 각종 인플루언서들은 앞다퉈 맛집을 알려줍니다. 왜 아이들은요, 소위 말하는 hot place에 참여하고 이곳을 찾는 걸까요? 그 동네가 궁금했을까요? 정말 맛집을 찾고 싶었을까요? 아이들이 용돈 모아서 찾는 이곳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자, 오늘 영교시 부모영역에서는 성수동 팝업 스토어를 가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맛있는 음식이나 좋은 풍경을 보면 어떻게 하죠? 네, 바로 스마트폰 꺼내서 사진 찍습니다. 그리고 바로 인스타나 각종 에스엔에스에 공유하죠. 그 엠지 세대들에게 온라인 공간은요, 일상적인 곳으로 자리 잡았고요. 새로운 문화가 형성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이 공간을 통해서 자신의 일상과 경험, 그리고 취향, 생각 등을 사진이나 글을 통해 공유함으로써 소통하는 새로운 공간이 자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요, hot place라고 불리는 곳을 방문해서 새롭고 유행하는 특별한 것을 먹거나 즐기고요. 이를 사진이나 동영상을 통해 자신의 취향과 정체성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죠.
인스타, 유튜브, 트위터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활용해서요, 자신이 찾는 곳, 음식을 먹은 곳, 이런 일상에 대해 공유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인 인정 그리고 승인 욕구와 관련이 있습니다. 인간은요, 태어나는 순간부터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죠. 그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며 지내야 합니다. 특히 아이는 엄마의 도움 없이 혼자서 밥을 먹을 수도, 수면 또는 배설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도 없기 때문에 타인의 힘을 필요로 하겠죠. 그러니까 이를 위해서는 가까운 사람에게 사랑과 인정을 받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출생 초기에는 부모를 비롯한 양육자의 사랑과 인정을 받고자 노력하고요. 학교에 가게 되면 누구요? 친구, 그리고 선생님, 성인이 돼서는요, 연인이나 주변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 타인의 인정과 관심, 사랑은요, 생존의 밑바탕이 된다는 생각이 우리의 무의식 깊숙이 자리 잡게 되었고요. 이를 충족하는 수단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 아이들의 일상이 된 에스엔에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를 통해 타인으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hot place라고 불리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장소에 방문해서요, 사진을 공유하는 것은 아이들 입장에서는요, 가장 좋은 피알이 되기 때문이죠. 십 대 청소년 열 명 중 여섯 명은요, 명품을 구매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그 청소년들이 명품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를 보면요, 이 역시 인스타나 유튜브 등 각종 에스엔에스의 활성화로 명품 콘텐츠에 많이 노출되었기 때문인데요. 그 문제는요, 상대적으로 명품을 살 수 없는 아이들에게는 심한 박탈감을 유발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해야 할 공부를 안 하고요, 부모 몰래 알바를 하면서 돈을 모아서 명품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더 큰 문제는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명품 브랜드들의 제품의 기능성이나 실용성을 강조하기보다는요, 그저 소비의 과정, 브랜드의 체험을 통해 즐거움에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바뀐 것은 과거 청소년들이 명품을 사는 것은 어, 그들이 속한 집단의 일원이 되고자 하는 동조 소비의 영향이 컸는데요.
그 요즘은 제품의 어떤 희소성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명품도 유행보다는 디자인, 개성을 중시해서 개인의 취향에 기반을 둔 소비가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요, 요즘 청소년들은 희소 가치가 높은 제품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이것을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과시하고요, 또 사회적 소속감을 느끼거나 인정 욕구를 해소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명품을 소비하거나 핫플을 방문하는 것이 반드시 부정적 결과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 또래 사이에서 인정 욕구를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대부분의 아이들은요, 좌절을 경험하고 무기력한 상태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공동체와 관계 형성을 통해서요, 해결되지 못한 욕구를 즉각적으로 해소할 수 있다는 장점도 물론 있습니다. 그 실제로 명품을 소유하지 않더라도요, 명품 브랜드와 관련된 특별한 경험을 하거나 그 장소에 방문해서 에스엔에스에 인증하는 활동만으로도 그 스트레스가 해소되거나 욕구를 해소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 하지만 십 대 청소년들이 지속적으로 명품을 찾는 것은 그 비합리적인 소비, 또한 충동적 소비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명품의 소비가 많거나 지나치게 핫플레이스를 찾아 비싼 음식을 소비하는 경우에는 자칫 잘못된 소비 경험을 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모 입장에서는요, 가정 경제에 대해 정확히 말해주는 시간을 갖고요, 자녀와의 대화를 통해 아이가 왜 명품을 원하는지, 왜 핫플레이스를 가려고 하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또한 부모 먼저 건강한 소비 습관을 보여주는 것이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그 부모가 먼저 과도한 소비를 자제하시고요, 필요한 것에만 지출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요, 자녀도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 요즘 엠지 부모들 중에는 가정의 경제력과 상관없이 어린 자녀에게 명품을 투자하는 사례가 많아졌죠. 아이 한 명만 낳는 부모가 늘면서 자녀에게 아낌없이 지갑을 여는 이른바 브이아이비, Very Important Baby라는 소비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 또한 부모들의 인정 욕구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녀에게 더 좋은 것을 먹이고 더 좋은 것을 입히고 싶은 그 부모 마음은 제가 알겠지만 한창 뛰어놀아야 할 아이가 과연 그 옷을 입고 제대로 뛰어놀 수 있을지는 궁금한 사항이죠.
그 모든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갖고 있습니다. 그 인정 욕구를 무조건 부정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죠. 하지만 인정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요, 타인의 평가에 지나치게 의식을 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애초에 타인의 기대에 맞춰 살기란 불가능할 뿐더러 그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왜냐하면 타인의 인정 기준은 언제나 상대적이고 가변적이기 때문이죠. 오늘 나를 인정해준 사람이요, 내일은 외면하고 비난하는 상황은 언제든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 실존주의 철학자 샤르트르는 희곡 닫힌 방에서 타인은 지옥이다라는 말로 이런 상황을 경고했습니다. 인정 욕구는 누구에게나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든 그 중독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 중요한 건 인정 욕구를 어떻게 없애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로 그 프레임을 바꿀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선 타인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신경 쓰지 마시고요. 나의 수준이 타인에게 인정을 받을 만한 정도인지를 냉정하게 살펴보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한마디로요, 인정받고 싶은 욕구에서 인정받을 만큼 성장하려는 욕구로 욕구의 방향을 바꿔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요, 자신이 긍정적인 모습에 관심을 기울이고요, 스스로 작은 보상이나 인정을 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자신의 인정 욕구를 객관화한 뒤에요, 거리를 두고 바라봐야 해요. 인정을 얻기 위한 노력과 인정을 통한 결과 간의 이해득실을 저울질해서 결과보다 노력이 지나치지 않은지 객관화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 과도한 인정 욕구는 과시욕처럼 허상을 추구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자, 끝으로 인정 욕구가 주는 좋은 영향과 나쁜 영향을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정 욕구 덕분에 악착같이 노력해서요, 공부를 잘하게 되었거나 친구를 배려해서 원만한 인간관계를 쌓았다면 그건 인정 욕구의 좋은 영향이죠. 그런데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미루고요, 그저 타인의 눈치를 보는 인정 욕구는요, 나쁜 영향이라는 거예요. 지금 자신의 평소 모습을 보시고요, 그리고 자녀의 모습을 보세요. 그 지나친 인정 욕구를 받기 위해 부모부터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나 자녀가 친구 관계에서 인정 욕구 때문에 힘들어한다면 그건 모두 인정 욕구에 나쁜 영향을 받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자, 이상으로 영교시 부모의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